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만성 신부전 씨케이디를 앓는 우리 강아지, 고양이들의 수분 관리에 대해 정말 귀한 자료들을 가지고 좀 깊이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특히 이 자료들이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많은 집사님들 사이에서 거의 피하수액의 원조처럼 불리는 그 뿌꾸 아빠님의 경험에서 나온 거라 더 의미가 깊어요. 신부전 진단받으면 정말 마음이 덜컥하잖아요. 특히 물 마시는 거, 수분 관리, 이런 걱정들. 오늘 저희가 그런 걱정을 조금이나마 덜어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공유해 주신 이 자료들을 바탕으로 신부전 단계별 수분 관리랑 또 피하수액 요법에 대한 핵심 정보들만 쏙쏙 뽑아서 명확하게 짚어볼게요. 보호자님들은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하고 좀 안심하실 수 있게, 또 수의사 선생님들께도 참고가 될 수 있도록 최대한 쉽게 풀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음, 먼저 신부전 아이들한테 수분 관리가 왜 그렇게 중요한 걸까요? 그냥 물 많이 마시면 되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한데요.
아, 맞아요. 그게 단순 물 마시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죠. 신장 기능이 저하되면 그 몸 스스로 체내 수분이나 전해질 균형을 갖추는 능력이 확 떨어지거든요. 특히 고양이들은 아시겠지만 원래 물을 잘 안 마시는 경향이 있어서 탈수에 더 취약해요.
아, 맞아요. 고양이들 물 마시게 하는 거 진짜 힘들죠.
그렇죠. 자료에서도 보면 만성적인 탈수가 신장 손상을 더 빠르게 진행시킬 뿐만 아니라 이게 또 호르몬 불균형 같은 걸 심화시켜서 식욕부진까지 일으킬 수 있다고 해요. 악순환인 거죠.
아, 식욕부진까지요? 정말 심각하네요.
네. 그래서 국제신장학회 그 IRS 가이드라인에서도 초기부터 수분 관리를 굉장히 강조하는 거고요. 뭐 일 단계 같은 초기에는 스스로 물을 좀 잘 마시게 유도하고 습식 사료 주고 이게 기본이지만 병이 좀 진행되면 한 이 단계 이상부터는 그것만으로는 부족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는 다른 방법을 생각해야 하는 거군요.
네. 예를 들면 뭐 고양이들은 흐르는 물이나 넓은 그릇 좋아하잖아요. 그런 걸 써보거나 강아지는 미지근한 물을 좀 자주 챙겨주고 또 매일 얼마나 마시는지 기록하는 습관도 중요하고요.
아, 기록하는 거. 네, 중요하겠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발적으로 마시는 양이 부족할 때, 그때 이제 피하수액 요법을 고려하는 거군요. 이 피하수액이라는 게 정확히 어떤 역할을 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피하 수액은 말 그대로 피부 아래, 그러니까 피하 조직으로 수액을 직접 주사해서 체액을 보충해주는 방법이에요.
가장 큰 목적은 역시 탈수를 막고 또 이미 탈수가 왔다면 그걸 교정하는 거고요. 부가적으로는 신장 부담을 좀 덜어주고 노폐물 배출을 간접적으로 돕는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단계별로 적용 시기가 다르다고 하던데요.
네, IRS 기준으로 보면 한 이 단계부터는 아이 상태 봐가면서 고려해 볼 수 있고요. 삼 단계쯤 되면 자발적으로 물 마시는 게 부족하다 싶으면 거의 필수적으로 필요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 단계 말기에는 오, 매일 투여가 필요할 수도 있고요.
매일이요? 와. 이게 정말 큰 도움이 되는 건 알겠는데 그만큼 또 주의할 점도 많을 것 같아요. 특히 집에서 직접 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요.
아, 그럼요. 가장 중요한 건 뭐니 뭐니 해도 정확한 용량입니다. 이건 정말 아무렇게나 하면 안 되고 반드시 수의사 선생님 처방이랑 지시에 따라서 아이 체중, 탈수 정도, 심장 상태 이런 걸 다 고려해서 정해진 용량을 투여해야 해요.
용량이 과하면 어떻게 되나요?
그게 제일 위험한데요. 용량이 과하면 폐에 물이 차는 폐부종이라는 아주 치명적인 응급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정말 위험해요.
아, 폐부종이요. 네, 정말 조심해야겠네요.
그리고 또 하나, 정기적으로 피검사를 해서 전해질 수치, 특히 칼륨 K하고 인 P 수치를 꼭 확인해야 합니다. 신장 기능이 나쁘면 이런 미네랄들이 잘 배출이 안 돼서 몸에 쌓이거든요. 이게 또 심장이나 뼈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어서요.
심장 질환이 원래 있는 아이들은 더 조심해야겠군요.
네, 훨씬 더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수액 종류도 뭐 영 점 구 퍼센트 생리식염수, 하트만, 락테산 링거액, 엘알에스 여러 가지던데요. 이건 어떤 기준으로 선택하는 건가요?
이것도 참 중요한데요. 수액 선택은 아이 상태에 따라서 다 달라져요. 보통 제일 많이 쓰는 게 락테산 링거액 엘알에스인데요. 이게 우리 몸 체액이랑 성분이 비슷하고 몸이 약간 산성화되는 걸 막아주는 효과도 좀 기대할 수 있거든요.
아, 엘알에스가 가장 일반적이군요.
네. 그런데 만약에 아이 피검사에서 칼륨 수치가 높게 나왔다. 즉 고칼륨 혈증이다. 그러면 엘알에스에는 칼륨이 들어있으니까 그때는 칼륨이 없는 영 점 구 퍼센트 생리식염수가 더 나을 수 있죠.
아하, 상태에 따라 다른 거군요.
그렇죠. 또 간 기능이 많이 안 좋은 아이라면 엘알에스에 있는 lactate 성분이 간에서 대사되는데 그게 좀 부담이 될 수도 있고요.
그럼 포도당 수액은요? 그것도 쓰나요?
아, 오 퍼센트 포도당 수액은 보통 단독으로는 피하 주사하지 않아요. 전해질이 거의 없고 감염 위험도 좀 더 높아서요. 다만 뭐 저혈당 위험이 있거나 할 때 수의사 선생님 판단하에 다른 수액, 예를 들어 엘알에스 같은데 아주 소량 섞어서 쓰는 경우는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결국 어떤 수액을 쓸지는 반드시 수의사 선생님과 상의해서 결정해야 한다는 거네요.
네, 그게 핵심입니다. 아이의 현재 상태에 맞는 최적의 수액을 찾는 것 꼭 상담하셔야 해요.
그럼 이제 집에서 보호자님들이 직접 피하 수액을 놓아주실 때 가장 신경 써야 할 부분은 뭘까요? 실질적인 팁 같은 거요.
음, 일단 위생, 그리고 아이 스트레스 관리, 이 두 가지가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사 놓을 부위는 당연히 알코올솜 같은 걸로 잘 소독해야 하고요. 수액 세트는 가능하면 매번 새 것으로 교체하는 게 원칙이에요. 주사 바늘도 아이 크기에 맞게 골라야 덜 아프겠죠? 보통 고양이나 작은 개들은 이십삼에서 이십오 지, 좀 큰 개들은 이십이 지 정도를 쓰고요.
아, 바늘 크기도 중요하군요. 스트레스 관리는 어떻게 해주는 게 좋을까요?
이게 참 어려우면서도 중요한데 주사 놓는 동안에 막 칭찬해주고 끝나고 나면 간식을 준다든지 해서 좀 긍정적인 경험으로 만들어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매일 좀 정해진 시간에 투여해서 아, 이때는 주사 맞는 시간이구나 하고 아이가 예측 가능하게 일상처럼 만들어주는 것도 도움이 되고요.
투여 후에 피부가 이렇게 볼록하게 부풀어 오르는 건 괜찮은 건가요?
네, 그건 보통 수액이 흡수되면서 자연스럽게 가라앉으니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근데 만약에 아이가 주사 맞은 부위를 너무 아파하거나 출혈이 잘 안 멎거나 혹은 갑자기 기침을 심하게 하고 숨쉬기 힘들어하거나 축 늘어진다. 이런 증상이 보이면 이건 응급 상황일 수 있어요.
아까 말씀하신 폐부종 같은 거요?
네, 그럴 가능성이 있으니 절대 지체하지 말고 바로 동물병원으로 가셔야 합니다. 이 가정관리라는 게 편리함도 있지만 안전을 확보하는 게 최우선이거든요. 그래서 수의사 선생님과 계속 긴밀하게 소통하면서 이 균형점을 잘 찾아가는 게 중요해요.
네, 오늘 신부전 아이들의 수분 관리와 피하 수액에 대해서 정말 중요하고 또 실질적인 정보들을 많이 나눴네요. 결국 핵심은 아이 상태에 맞는 정확한 수분 공급 계획을 세우고 또 매일 세심하게 아이를 관찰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수의사 선생님과 꾸준히 소통하는 것, 이게 제일 중요하겠네요. 오늘 나눈 이 이야기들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소중한 반려가족, 그리고 주치의 선생님과의 대화에 든든한 기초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네, 마지막으로 딱 한 가지만 더 생각해 볼 점을 던져드리고 싶어요. 신부전 진단을 받고 나서 관리하는 것도 물론 정말 중요하지만 평소에 아주 건강할 때부터 우리 아이가 하루에 물을 얼마나 마시는지, 소변량은 어떤지, 활동성은 어떤지 이런 사소해 보이는 변화들을 꾸준히 기록하고 관찰하는 습관을 들이는 건 어떨까요?
아, 미리요?
네, 어쩌면 이런 작은 관심들이야말로 질병을 아주 초기에 발견하고 또 선제적으로 관리 계획을 세우는 데 가장 결정적인 단서가 될 수 있거든요. 단순히 신부전 관리 차원을 넘어서 우리 아이들의 건강을 지키는 가장 근본적인 열쇠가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와, 정말 중요한 말씀이시네요. 평소에 작은 관심. 네, 기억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귀한 자료들 바탕으로 귀한 통찰 나눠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